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이 히브리서 11장 1절부터 쭉 기록하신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 후손들이 믿음으로 의를 이루었던 것을 이제 율법 안에 믿음으로 의를 이루었던 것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율법 안에서 의를 행하고 그들이 구원을 받았지만 약속을 못 받았다. 그 약속은 언제 받느냐? 여기서 말하는 우리라고 하는 사도들이 오순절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그 안에 새 생명으로 나타나 계시니까 그분이 바로 약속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 약속의 아들이 나타나는 오순절날이 바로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 날이었기에 이때 율법에 의한 의를 이루었던 그런 모든 분들이 다 함께 우리와 함께 약속을 받게 됐다. 이 말씀이 바로 이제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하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모두가 다 악을 행하는 것만 아니고 의를 행하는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까지는 율법 안의 의란 말이에요. 율법 안의 의로 분명히 구원에 이르렀어요. 그런데 그 구원이 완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것은 약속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영접하게 하는 것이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주실 때 모든 목배임을 받은 자라고 비유한 선지자들의 교훈 안에 있다가 육체가 죽었던 모든 분들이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왕노릇하는 그런 때로 비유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따라서 오늘날도 우리가 세례 요한의 때 속해 있다가 육체를 마치는 분들도 있었고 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오늘날도 인자가 오시고 또 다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는 그런 날이 임하게 되면 똑같이 그런 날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이와 같은 날을 이와 같이 천년 왕국을 세우시는 그날을 가리켜서 완전하게 그 하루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말라기 선지자의 예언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말라기 4장 1절부터 6절까지를 함께 찬송으로 드려보겠습니다. 말라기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한 법 곧 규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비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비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바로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는 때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로운 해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강림하실 때를 가리켜서 돋는 해 아침 빛이 임하신 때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그 일을 이루실 때 바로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그 심판은 반드시 하나님을 명령을 거역하는 모든 자들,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 교만한 모든 자들을 반드시 진노의 불로 멸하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진노의 불이 뭘까요? 실제로 불로 다 멸했으면 사람이 없어졌어야 되잖아요. 네. 진노의 불이 거짓 선지자에게 주어진 거짓말이 이것이 복음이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 거짓말이 진노의 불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불로 다 멸하였는데 그 영혼을 멸한 것이지 육체를 멸한 것은 아니었죠. 그래서 그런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시작하시는 날로 엘리야를 보내겠다. 근데 엘리야가 바로 선지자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및 율법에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아멘.
아멘. 세례 요한은 선지자 말라기나 또 여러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엘리야의 심령으로 왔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그 세례 요한의 때부터 반드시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때가 임하지 않고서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말씀과 똑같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세례 요한의 때로부터 반드시 율법과 선지자의 증거가 정확하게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죄가 드러나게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배우는 과정, 누구든지 성경을 배우는 과정은 선지자와 모세의 율법이 여러분들이 가르쳐서 죄와 허물을 분별케 하고 회개하라는 명령을 반드시 쫓아야 천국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바로 천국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천국, 영적 천국이지 실제로 천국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장소 이런 것들이 아닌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으로 왔는데 엘리야는 언제적에 세상에 드러냈었는가 하면 이스라엘 왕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있고 그 왕이 아합 왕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아내를 왕비로 삼았을 때 그때 엘리야가 나타나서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안 오게 하고 다시 기도하니까 비가 내리게 하고 이런 증거를 이렇게 나타내셨거든요. 그래서 엘리야 때의 증거를 살펴보면 그 엘리야와 아합 왕과 이세벨이 서로 원수가 된 거예요. 그 과정이 이제 신약 시대도 똑같이 응하게 된 건데요. 열왕기상 19장 9절에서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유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아멘.
아멘.
이 엘리야는 그 엘리야가 누구의 세상에 어떻게 태어났고 누구의 아들이다 이렇게 그런 증거가 없어요. 그 엘리야는 바로 아합 왕 때 디셉 사람 엘리야라고 해서 나타나셨는데 이 엘리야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과 같은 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름의 뜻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모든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렸고 엘리야의 목숨까지 찾고 있는 그가 누구냐 하면 아합 왕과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왕비로부터 그 원수가 돼가지고 그 이제 엘리야 때문에 그 나라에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안 오니까 엘리야 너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하는데 엘리야는 아니야, 너희들이 죄악 때문에 그러는 것이지 내가 와서 그런 것이 아니야. 이걸 이제 정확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당연히 죄악 때문에 그 3년 6개월 동안 비가 안 온 것은 바로 이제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비로 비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와 이슬로 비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